미국에 루트 언어가 있었습니다. 그가 가난한 정비공이었는데요. 정비공도 꿈이 있죠. 그래서 자기의 이름을 단 아니면 또 자기 사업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재물을 모아가지고 사업을 딱 시작합니다. 중장비 사업을 시작해요. 그런데 사업이 안 되는 거예요. 빚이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빚 독촉을 받고 그런 비참한 상황에 이릅니다. 그런 그 루트 언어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사업장의 사장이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 구체적인 일을 진행할 때는 저의 사수가 되어 주십시오. 하나하나 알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서 그가 개발한 중장비가 하나둘 팔리기 시작하는데 미국의 국방부의 70%를 장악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독점 회사가 되었어요. 독점 회사라고 하면 우리가 어감이 별로 안 좋지만 그 물건 아니면 공사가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 큰 일이, 큰 어떤 은혜가 있게 되니까 이 루트 언어가 제가 이 많은 재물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이 많은 재물 중에 큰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더 잘 되고 더 잘 되고 더 잘 되고, 하도 기이해가지고 기자가 찾아와가지고 사장님, 그 사업의 비밀이 뭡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It's simple. I use shovel, but God use excavator. 그러시는 거예요. 나는 삽으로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 내게 포크레인으로 떠서 팍 부어주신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은혜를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실 거라고 예상했어요. <laughs> 나는 삽으로 하나님께 탁 드렸는데 하나님 포크레인으로 퍼가지고 훅 부어버리고, 이게 이 은혜가 멈춰주셨으면 다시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복을 받아야 되고 또 복이 머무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시의 왕이 아합이었는데요. 이전의 모든 왕보다 악한 왕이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세벨이 짝꿍이 되었는데 이세벨 시돈 사람, 시돈 왕의 딸. 그래가지고 이 바알과 아세라 문화를 퍼뜨리고 악한 문화를 퍼뜨리고 비와 농작물의 모든 것이 바알에게 달려있다 가르치고, 이런데 엘리야가 등장하잖아요. 엘리야가 여호와 그가 나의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 그가 나의 하나님. 이게 아무렇지 않은 이름이 아니죠. 독특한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바알과 아세라가 이미 다 장악한 세상에서는 엘리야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국가정보원에 끌려가는 거예요. 너 빨갱이지. 너 사상이 잘못됐어. 그러면서 고문당하고 막 이제 그러는 거예요.
독일의 이제 또 유럽의 세계 2차 대전이 벌어졌을 때 히틀러가 모든 교회와 모든 신학교의 동의를 받고 하이 히틀러, 우리는 이 전쟁 배상금 한 푼도 낼 수 없다. 우리는 무조건 전쟁 일으켜가지고 유럽을 다 먹어버릴 거다. 이런 끔찍한 생각을 하는데도 이 빚에 너무 시달리니까 교회와 신학교와 모든 사회가 히틀러에게 복종하기로 딱 결심할 때 칼바르트 신학자 또 그 목사님이 바르멘 신학선언을 하면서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어떻게 내 몸이 어떻게 총에 맞고 피를 흘리고 그래도 교회가 하나님 건데 어쩌란 말이냐. 교회는 하나님 것이다. 그런 선언을 한 겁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여호와 그가 나의 하나님이라는 선언이 시작될 때, 또 엘리야가 입을 열어 예언의 말씀을 선포할 때 내 말이 없으면 비가 수년간 없으리라. 그렇게 말씀이 전해집니다. 실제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와요. 자, 비를 멈추겠다라는 말은 그 당시 사회 상황에서는 바알이 주인이고 바알이 비를 내리는데 하나님의 종이 비를 안 주겠다 그런 것은 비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뜻입니다. 그냥 전쟁 선포한 거예요. 선전포고를 때린 겁니다. 그런데 그릿 시냇가에 하나님이 숨겨주셔요. 이제 정치적으로 공격당할 수 있고 암살당할 수 있으니까 그릿 시냇가에 숨겨주시는데 까마귀가 고기를 가져오는 건데, 여러분 이 고구려의 그 국기에 보면은 삼족오 이렇게 달아놓지 않습니까? 까마귀 굉장히 영리합니다. 막 미로를 놓고 무슨 자물쇠 같은 걸 놔도 까마귀 부리로 막 어떻게 열어가지고 그 지능이 굉장히 높아요. 두 단계, 세 단계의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까마귀입니다. 그런데 꼭 까마귀가 죽은 사체를 먹어요. 죽은 사체. 왜 그럴까요? 숙성된 고기를 먹어야 맛있다는 거예요. 그냥 내 주변에 이 경쟁자들이 와가지고 다 먹기 전에 내가 빨리 먹어야지 해가지고 질긴 고기를 팍 먹는 게 아니라 가만히 그 고기를 어디다 숨겨두고 숙성시켜가지고 맛있게 먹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기를 엘리야에게 숙성된 <laughs> 시체를 숙성시켜가지고 엘리야한테 갖다 주면 엘리야 배탈 나가지고 사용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까마귀가 그걸 주워다가 그거를 뜯어다가 생고기를 갖다 주는, 육회를 줘야 엘리야가 먹고 살 거 아니에요. 시체 썩은 거 어떻게 먹겠습니까? 그러니까 까마귀가 자기 본능을 억제하고 엘리야한테 갖다 준 거예요. 자기는 숙성시켜 먹어요. 그런데 그 숙성을 거부하고 그 힘들게 뜯어다가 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약간 성도의 운명 같기도 해요. 성도의 운명. 여러분들 교회 헌금 안 하고 헌신 안 하고 나 편하고 나 살자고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 본능을 제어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시는 그런 귀한 까마귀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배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까마귀 하니까 그런 생각이 나요. 작년 초반에 저희 교회 재정이 어려웠어요. 어려워가지고 있는데 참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교회 이 스토리를 써가지고 이렇게 딱 어디다 냈더니 온누리교회 신문에 딱 실렸습니다. 온누리교회 신문에서 실렸더니 생명의 삶 큐티진 편집부가 보고 그걸 자기 생명의 삶 큐티진에 딱 이렇게 올렸습니다. 놀라지도 않아요. 놀라지도 않아요. 뉴욕 타임즈에 올라간 거예요. 그게 일종의 생명의 삶 큐티집, 이거 우리나라 대한민국 넘버원 큐티집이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소식이 탁 실렸어요. 그때부터 까마귀들이 탁 하는데 그 어려움 싹 채워버렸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막 붙여주셔요. 내가 어려울 때, 내가 힘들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막 붙여주셔요. 이어지는 본문 8에서 11절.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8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는 것은 그 사건의 전환을 알려주는 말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는 말로 이때 쓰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는 것은 여호와의 구원이 내게 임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르밧으로 가는데 이세벨 고향이에요. 또 이 사르밧은 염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역사학자들 이렇게 강연하는 거 듣는 거 좋아하는데 썬킴 이런 분이 있어요. 썬킴은 좀 얼굴은 젊어 보이시는데 머리가 하얘요. 그래서 연세가 드는데 어느 날 염색을 딱 검정색으로 하고 왔더니 한 30년 젊어 보여요. 근데 그런 염색의 능력이 그 고대에 있었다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부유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옷을 빨래를 했는데도 색감이 안 떨어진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그냥 최첨단 반도체 기술이나 같은 거예요. 그런 그 동네에도 가뭄이 임하니까 참 더 삭막하고 막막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녀를 통해서 먹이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녀를 통해서 먹이시겠다, 그런 선언을 하고 계세요. 근데 룻기에 보면은요, 참 멋진 사람이 등장하죠. 보아스가 등장해요. 그래가지고 이방 여인 룻이, 야, 고생한다. 너 끝까지 어머님과 그 하나님 따른다고 고백한 네가 그냐? 어? 내 밭, 다른 밭 가지 마. 내 밭에서 주어라. 소년들아 일부러 훈련하라. 소녀들 틈에서 일해라. 내가 제공하는 물과 도시락, 볶은 곡식 다 가져가라. 이게 멋있지 않습니까? 목사가 아니면 믿는 사람이 다 갖춰가지고 야, 내가 줄게, 줄게, 내가 줄게. 이게 멋있잖아요, 사실은. 이게 얼마나 좋아요.
빌립보서 2장 4절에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완전 정반대예요. 사역자가 어려운 성도에게 내라는 거예요. 가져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큰 교회 담임 목사고 부목사들이 많은데 어떤 그 부목사가 어떤 성도에게 갔는데 그 성도 가정이 어려워졌는데 헌신하라 그러면은 저는 그 부목사 단독으로 방에 부릅니다. 그리고 앉혀놓고 30분에서 1시간 동안 설교할 수 있어요. 너 심방 안 했지? 너 전화 안 했지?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데 헌신하라고 그렇게 재촉해. 하지 마. 아주 그냥 혼쭐을 낼 것 같아요. 내가 그런 큰 교회 부목사라면. 그렇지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상하죠? 없는 성도에게도 헌신을 요구하라는 거예요. 참 기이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12에서 14절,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거래라고 하는 것이 참 순식간에 이루어지죠. 요즘 핸드폰으로도 거래가 탕탕되고, 뭐 요즘에는 이런 뭐 스마트워치로도 거래가 탕탕되고, 즉시로 물건이 오고 가야 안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을 주면 물건이 오고, 내가 은혜를 끼치면 뭐가 give and take가 실시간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이 돈이라는 것이고 물질의 체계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빵을, 이 물을 주고 나서 내가 엘리야에게 도대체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면 못 주는 겁니다. 그거 못 주는 거예요. 내가 빵을 주고 물을 주고 내 마지막 남은 걸 다 털어주는데 이 은혜를 내가 언제 돌려받을까 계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상하잖아요. 그녀가 이거를 돌려받을 것을 정말로 계산을 하고 했는지, 아니면은 이거 한 끼 더 먹고 주거나 그냥 주거나 매한가지다 그렇게 생각했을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에 일어난 결과를 보니까 그녀에게 믿음이 들어간 거예요. 믿음이 들어간 거예요. 아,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겠다. 그 믿음이 들어간 겁니다. 자, 자, 그런데 또 이 말씀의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그녀가 이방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구원의 이 성전의 반열에 들어올 수 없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그런 이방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그 이방 여인, 그러니까 무슨 제사장의 고백이나 레위의 고백이나 그런 게 아니라 완전히 구원에서 배제되었던, 복받을 수 없었던 그런 여인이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납니다. 골로새서 3장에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서울 중구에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이 세운 곤당골 교회가 있습니다. 조선 신분제 사회입니다. 그런데 어느 한 백정이 이제 장티푸스에 걸려가지고 동네에서 막 떼굴떼굴 굴르는 거예요. 백정이라는 것은 갓을 쓸 수 없는 사람이에요. 갓을 쓸 수가 없어요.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고 인구조사에 포함도 안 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왜 우리 사회에 속해 살게 되었느냐? 보통 학자들이 말하기를 거란 전쟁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사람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 아니면 여진족들, 그러니까 도축해가지고 먹는 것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이 조선에 내려와서 백정 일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죽으려고 하는데 무어 선교사님이 왕의 주치의였던 에비슨을 데려와서 치료해줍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쉽게 얘기하면 허준이 내려온 거예요. 허준이 내려와가지고 백정을 치료해주면서 그의 몸에 손대고. 야, 그런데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반 양반들이 일어나가지고 선교사님, 우리 저 사람이랑 같이 예배 못 드리니까 저 사람 내쫓든지 우리를 내쫓든지 둘 중에 하나 하시오. 제가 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은 어떤 한 성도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나에게 한 달에 30만 원씩 주시오. 그거를 안 주면은 그 성도가 떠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협박입니다. 협박. 저한테 하는 협박입니다. 한 달에 30만 원씩 주시오. 아니면 나 이 교회 떠날 것이오. 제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한 끝에 그렇게 대답했어요. 성도님, 교회는 본인이 구원받고 은혜 받아서 하나님 앞에 뭐라도 조금이라도 드리려고 노력하는 것이지 그렇게 교회를 막 재물을 가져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개척교회에서 사람 한 명이 얼마나 귀한지. 그렇지만 이 사무엘 그 선교사님도, 무어 선교사님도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평등합니다. 나는 저 박성춘을 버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이 박성춘 백정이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기 시작해서 교회가 차기 시작하는데 나중에 이 교회가 회복되니까 그렇게 무례를 범했던 양반들이 찾아와서 다시 교회에 동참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중에는 왕족이었던 이재영 성도가 와가지고 장로와 함께, 이 박성춘 장로와 함께 교회를 더 세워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에게 결국엔 복 주셔요. 나에게 협박이 오고 나에게 위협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면 하나님 언젠가 다 채워주십니다. 이어지는 15에서 16절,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성경에서 나그네 된 아브라함이요, 나중에 부자가 돼가지고 나그네만 오면 고기 잡으라고 그러고 버터를 줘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누가 손님 왔다고 해서 양 한 마리 잡을 수 있습니까? 이 나그네였던 아브라함이 누가 오면 소를 잡아, 그렇게 소를 잡아요. 그리고 그 버터를 꼭 줘요. 엉긴 젖을 먹이라고 버터를 꼭 줘요. 그리고 나서 이삭이 농사하니까 100배로 결실하고, 야곱이 보따리 집 하나 지었더니 형님한테 절반, 재산 절반 딱 나눠주고 나 충분합니다 하나님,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그렇게 당당하게 고백을 하고, 요셉을 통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다윗의 때에 인구가 157만이 됩니다. 그렇게 광야 생활 통과하고도 인구가 2.5배 불어나요. 그리고 나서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고 나는 생명의 빵이라. 아니 그렇게 말씀만 하실 수도 있는데 굳이 또 오병이어 칠병이어 계속 먹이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 우리 교회가 말씀 전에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진짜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나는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연합하리라, 네가 내가 되고 내가 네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제가 <laughs> 늘 존경하는 그 노 목사님, 여러분 밥 가지고 똥 만드는 인생을 살지 말고 웃으시는 것이 타이밍상 맞아요. <laughs> 밥 가지고 똥 만들고 밥 가지고 똥 만들고 그렇게 살지 말고, 여러분 이 쌀이, 이 식재료가 얼마나 귀한 자기 삶을 바쳐서 여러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는데, 이 귀한 생명을 먹었으면 여러분도 나가서 귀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몇 가지 주제를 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그들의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지내보니까 이 부분을 예사로 무시하는 신학교 교수님들이 있어요. 꼭 먹을 것이 있어야만 하나님 찬양하는 것이냐, 꼭 마실 것이 있어야만 하나님 감사하는 것이냐, 그러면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신학교에서 월급이 따박따박 나와가지고 인생의 위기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그래요. 인생에 뭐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그래요. 진짜 인생의 위기가 닥쳐봐요. 집과 차와 사례비가 동시에 훅 날아가 보면 정신이 아찔하고 가슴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기 전에 멈칫멈칫하게 되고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신학교 교수님들은 천국에서 저 꼴등이었으면 좋겠어요. 저 꼴등, 저 꼴등. 선교사님들 1번, 그 선교사님들을 서포트하는 목사님들 2번, 그 다음에 저기 뒤에서 이렇게 지시만 하는 신학교 교수님들 저기 꼴등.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에게 먹이시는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나의 삶을 역전시켜 주신 은혜가 얼마나 커요. 그거를 자꾸 경험을 해야 되는 거죠. I use a shovel, but God use a excavator. 하나님이 퍼부어 주신 은혜를 자꾸 경험하면 그런 소리 못 해요. 예, 그런 소리 못 해요. 둘째는 아까 말씀대로 우리가 어려울 때도 참을 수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끔 신앙에 충실한 사람에게도 고난을 주시거든요. 호세아처럼 가끔 신앙에 충실한 선지자에게도 고난을 주시는데, 그건 뭐냐면 내 심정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가장 높은 차원의 복입니다. 너 음란한 여인에게 가서 장가 들어가지고 그 여자 바람나면 돈 주고 다시 사와라. 이게 얼마나 큰 대단히 힘든 시련입니까? 근데 내 심정을 느껴봐라 라는 정도의 신앙을 가지면 그가 천국에서 받는 복은 상상을 못해요. 그래서 내가 신앙에 충실한데 고난을 당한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내 심정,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느꼈던 그 억울한 심정을 너도 느껴봐라. 근데 그거는 그 상은 하늘에서 받는 거죠. 그건 면류관의 그 빛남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과거에 이제 다른 이야기인데, 과거에 저희 아버지께서 공사장에서 다리를 다치셨어요. 예수병원에서 입원을 하셨어요. 제가 철이 없어가지고 아버지 휠체어를 타고 복도를 휘 다니고 이렇게 돌리니까 막 휠체어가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돌리니까 휠체어가 휙 돌아가고, 세상에 그렇게 재밌는 놀이기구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철이 드니까 아버지가 무릎이 아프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교회 다락방에 올라가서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쏟고 침을 줄줄 흘리면서 하나님 저희 아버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저희 아버지 걷게 해주십시오. 30분을 넘게 울면, 근데 30분이 쏜살같이 지나가 버렸어요. 1시간이었는지 30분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내 느낌으로는 5분에서 10분 정도 기도한 것 같은데 30분에서 1시간이 휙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달 뒤부터 아버지가 목발을 던지시고 걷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물론 아버지는 아, 내가 기도해서 나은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지만 거의 51% 이상은 아들의 기도 때문에, 거의 51% 이상은 아들의 기도 때문에. 그래가지고 예수병원에서 당신 평생 목발 짚지 않으면 못 걷습니다. 다리에 대한 사형 선고가 내려졌어요. 하나님이 그거 역전시키시는 거예요. 그럼 나는 왜 지금 그런 기적이 지금 안 일어나냐? 그건 과거의 기적이냐? 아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전력으로 기도하는가, 하나님 그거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성전에 혼자 앉아서라도 눈물로 콧물로 다 쏟아가면서 얼마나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느냐가 오늘 우리 삶의 키의 승부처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 저희 아버지를 만난 것을 대단한 축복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감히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죽거나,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죽거나 병이 나을 때까지 기도하시오. 여러분이 천국 가거나 병이 나을 때까지 기도하시오. 그러니까 응답이 100%인 거예요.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기도하는데 어떻게 그 병이 그냥 그대로 있겠습니까? 낫거나 죽거나 둘 중에 하나라니까요. 천국 가거나 나으시거나. 하나님 나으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마지막으로 돌아와서 그 사르밧 여인과 그의 아들을 생각해봐요. 나 지금 요거 먹고 죽을란디요. <laughs> 나 지금 요거 먹고 죽을라는디 요거 내놓으라 하시는기요. 그거 하나님 앞에 바쳤더니 주시는. 이 말씀을 평생 기억하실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은 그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복이 언제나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가뭄을 이겨내는 힘, 우리 생계의 가뭄을 이겨내는 힘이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